쭈비게이션 다시 등장! 따당! 쇼크를 <laughs> 먹었던 데 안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꼭 사실 그때 이후로 물수건을 절대 안 써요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쭈리쭈 골프TV의 쭈리쭈 프로입니다. 쭈리쭈 프로입니다. 제가 저번에 골프장 에티켓 컨텐츠를 가져왔잖아요. 생각보다 반응도 좋고 제가 생각해도 유익한 정보인 것 같아서 이번엔 연습장 에티켓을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골프, 여러분의 즐거운 골프 생활을 알려줄 쭈비게이션 다시 등장! 따당! 그래서 연습장 에티켓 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요새는 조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은 없어졌지만 물수건 사용할 때 얼굴 땀 이외에 다른 부위를 닦으시는 분들, 전 겨드랑이 닦으시는 분을 한번 봐가지고 사실 그때 이후로 물수건을 절대 안 써요. 죽어도 안 써요. 그 겨드랑이 그분은 와 진짜 시원하게 닦으시더라고요. <laughs> 거의 목욕하시는 줄 알았어요. 네. <laughs> 어우, 그리고 또 물수건으로 골프채 닦으시는 분들, 이게 골프채 닦는 거는 따로 이제 솔이랑 수건이랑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서 닦으시면 되는데 꼭 물수건으로 닦으시는 분도 간혹 계십니다. 절대 물수건은 그냥 뭐 살짝 땀 닦거나 그런 용도지 여러분의 몸과 채를 닦는 용도가 아닙니다. 필요한 부위에만 <laughs> 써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, 소음. 골프장에 오셔서 샤라포바처럼 <laughs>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또 간혹 계세요. 자기의 스윙 루틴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큰 소리를 내면서 치시면 아무래도 골프가 정적인 운동이다 보니까 저는 조금 골프 연습에, 아이고 비가 떨어지네요. <laughs> 골프 연습에 조금 방해되는 것 같아서 네, 조금만 이제 요 정도는 괜찮은데 막 아! 이렇게 소리 내시는 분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타석에서 시끄럽게 떠드시는 분들, 저는 휴게실 같은데 따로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굳이 타석에서 엄청 시끄럽게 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. 그리고 이제 아마추어 분들끼리 이제 또 서로 스윙을 봐주신다는 목적 하에 이제 막 얘기를 크게 하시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제 골프장 연습장에서는 그래도 조금 톤을 조금 줄여서 말해 주시는 게 골프 연습장의 에티켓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꼭 지켜주실 거죠? 그리고 세 번째, 프로의 채를 탐하지 말라. 제가 주니어 때부터 어쨌든 골프를 시작했고 저희 동네 연습장에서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저를 예전부터 보셨던 분들도 계시고 저를 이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제 채를 치시려는 분들이 또 계세요. 다른 프로 분들도 경험을 하셨겠지만 일반 분들께서 궁금해서 이제 프로의 채를 보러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저는 이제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. 이제 골프채를 뭘 쓰고 이렇게까지 이제 설명해드리고 할 수는 있는데 이거를 쳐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사실 치면 조금 저는 좀 채는 좀 예민한 편이어서 그런 질문을 받는 것 자체가 저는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네, 그리고 막 제 채를 막 요리조리 막 보시면서 막 약간 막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, 그리고 한 번은 제가 백을 타석에 세워놨는데 제 채를 제가 밥 먹고 돌아오는 길에 잠깐 봤는데 제 채를 빼서 치고 계시더라고요.
말도 안 돼.
진짜. 그래서 제 채를 치고 계셨던 거예요. 제 채를. 그래서 조금 쇼크를 <laughs> 먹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프로의 채는 탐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 대신 이제 뭐 궁금한 거 물어보시거나 그런 거는 얼마든지 친절하게 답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네, 그 채는 시타채도 이제 샵에 있고 다른 피팅샵 같은 데 있으니까 시타를 하시고 싶으시면 꼭 다른 곳에 가서 시타를 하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타석이 아닌 곳에서 스윙하기. 타석이 아닌 곳에서 스윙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뭐 거울을 보고 싶으셔서 뭐 거울 앞에서 스윙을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은데, 타석이 아닌 곳에서 스윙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안전성에 문제가 생기니까, 저는 사실 이게 복도에서 이렇게 스윙하시다가 제가 채를 맞을 뻔한 적이 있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꼭 타석에서 스윙을 하면 이제 맞을 일이 없으니까 타석에서만 스윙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젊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와요. 자녀분들이 조금 많이 어리시거든요. 한 뭐 꼬마 아이들, 5살, 6살 이렇게 천방지축인 아이들이 많은데 아이들이 가끔 통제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한 번씩 제 타석 이렇게 지나가다가 제가 칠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저 약간 아기 <laughs> 트라우마 있는 것 같을 정도로 애들이 이렇게 뛰어다닌단 말이에요. 그래서 골프장 연습장에서 아이들 꼭 잘 좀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거는 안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꼭 이거는 여러분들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골프를 치는 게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. 중요하단 말이에요. 연습장 에티켓은 요 정도. 네. 이것만 잘 지켜주셔도 안전하고 재밌게 아무도 눈살 찌푸리지 않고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요새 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만 조금 잘 착용해 주시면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이제 너무 불안해서 써주세요 할 때 화내려고 <laughs> 하시는 분들 화내지 마세요. 신고해버릴라니까. <laughs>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지금 확진자가 많기 때문에 좀 불안할 때는 모두 경각심을 갖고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안전하고 재미있는 골프 생활이 이어지게 쭈리쭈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쭈티셔 쭈비게이션. 그럼 모두들 굿바이 굿바이. 안녕. 문바.